천구백칠십 년대 대한민국은 새마을운동을 통해 눈부신 경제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이 운동은 농촌 지역의 자립과 현대화를 목표로 했습니다. 새마을운동은 주민 참여, 자립정신, 협동을 강조했습니다. 주민들은 마을 개선 프로젝트에 직접 참여하여 인프라 개선, 농업 현대화, 생활환경 개선 등을 달성했습니다. 새마을운동은 사회적 단결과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는 데도 기여했습니다. 주민들 사이의 협력과 자립정신은 사회적 연대감을 높였고, 이는 국가적 정체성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날 새마을운동은 한국의 발전 모델로서 국제적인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 운동은 농촌 개발뿐만 아니라 국가 발전 전략의 모범 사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새마을운동은 대한민국의 눈부신 경제적, 사회적 발전을 이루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